먹어. 그러니까
진짜 말이야. 장난 아니야.
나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런 데가 근육이 이렇게 갈라지지가 않는 것 뿐이니까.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그리고 뭐지? 우리 운동하시죠? 운동할 때 하체를 해야지 상체로 아시죠? 그거 무조건 빡세게 해갖고 되는 부분은 아니고 그 여기 살은 진짜 근데 런닝머신밖에 없는 것 같아.
정말?
사이클하고 사이클을 런닝머신을 뛰면 상체 근육이 되게 발달돼요. 아시죠? 런닝머신을 뛸 때는요 그냥 뛰는 게 아니고 상체를 똑같은 비트로 움직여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생겨요. 척추가 휜 게 교정이 되거든. 사무실에서 앉아갖고 컴퓨터 할 때 이 자세 말고 항상 이 자세, 의자를 바꿔요. 딱 이거 되는 골반을 빠지는 의자 있잖아요. 그 뭐지? 네오스인가 뭔가 하는 의자 있어. 딱 되면 여기서 딱 되는 거.
네이버 쓰잖아, 그 의자.
우리 허먼밀러지.
어, 그것도 돼.
그래가지고 딱 그 자세에서 해갖고 자세만 바꾸면은요 척추가 교정이 되면
네이버 의자 유명하잖아.
네이버 의자 유명하지.
밸런스를 맞춰야 돼.
의자 150만 원짜리인데 유명하지.
오.
자, 이하늘 번트 됐어요. 세이프티 번트, 세이프티 번트, 세이프티 번트. 아웃 선언됩니다.
역시 뭐 이하늘 선수가 노련하다 노련하다 이제 하는 게 경기 초반에 이제 어떤 분위기가 반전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첫 타자 삼진 먹었고 반전을 노리기 위해서 일단.
품절된 걸로 모자라 신상까지 출시했다고.
어? 유재석 곧 잡았어.
동영상에다 무슨 말을 해야지 V자만 그리면 어쩌자고.
<laughs> 무섭다, 미안. 몰랐어요.
어, 진짜 뿔처럼 보여.
모자 같아, 모자. <laughs> 똥 쌌어요. <laughs> 왜 애기 도깨비 이게 쬐끄만 불. 귀여워, 귀여워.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웃기게 생겼어.
그러니까. 너무 절묘해 진짜.